안녕하세요, 시니어 여러분. 오늘은 겨울철 피부 관리에 대한 더욱 풍성하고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리기 위해 다시 찾아왔습니다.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시니어 여러분의 소중한 피부 건강을 빈틈없이 지켜드리는 방법을 더욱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겨울철에는 왜 다른 계절보다 피부 관리에 더욱 신경 써야 할까요? 겨울은 낮은 습도와 매서운 찬 바람 때문에 피부가 쉽게 건조해지고 손상되기 쉬운 계절입니다. 특히 시니어의 피부는 노화로 인해 자연적인 수분 유지 능력이 현저히 감소하므로 더욱 꼼꼼하고 세심한 관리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건조해진 피부는 가려움증을 유발할 뿐만 아니라 심할 경우에는 피부 장벽을 약화시켜 외부 자극에 더욱 민감하게 반응하게 만듭니다. 뿐만 아니라 겨울철의 찬 바람은 소중한 피부를 늘어지게 하고 깊은 잔주름을 심화시켜 피부 노화를 더욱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혹독한 겨울철 피부 관리의 핵심은 과연 무엇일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의심할 여지 없이 바로 보습입니다. 피부 속 깊은 곳부터 촉촉하게 수분을 유지하는 것이 겨울철 피부 관리의 가장 기본적인 토대가 됩니다. 하루에 최소 1.5리터의 물을 한 번에 벌컥벌컥 마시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자주 마시는 습관을 들여 몸 안에서부터 촉촉하게 수분을 채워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이 마르다고 느껴지기 전에 미리 물을 마시는 것이 피부 건강 유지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샤워를 할 때는 반드시 뜨거운 물 대신 미지근한 물을 사용하시는 것을 잊지 마세요. 뜨거운 물은 피부에 꼭 필요한 천연 유분까지 과도하게 제거하여 오히려 건조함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샤워 시간은 10분 이내로 가능한 한 짧게 하고 샤워 후에는 물기가 완전히 마르기 전에 보습제를 충분히 그리고 꼼꼼하게 발라 피부에 강력한 수분 보호막을 형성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습제를 선택할 때는 시어버터나 세라마이드와 같은 오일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된 제품을 사용하면 보습 효과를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집에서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 천연팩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도 매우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홍시팩은 건조한 피부에 즉각적인 보습 효과를 제공하고 피부 탄력 개선에도 탁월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잘 익은 홍시를 으깨어 밀가루나 꿀을 약간 섞어 부드럽게 만든 후 깨끗하게 세안한 얼굴에 골고루 펴 바르고 15분 정도 편안하게 휴식을 취한 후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씻어내면 됩니다. 피부 각질 관리 또한 중요하지만 특히 70대 이상의 시니어 피부는 매우 얇고 민감하기 때문에 때밀이와 같이 물리적인 자극을 주는 각질 제거는 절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glycolic acid AHA나 BHA와 같은 화학적 각질 제거 성분이 함유된 부드러운 스크럽제나 필링제를 사용하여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매우 가볍게 각질을 제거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놀랍게도 겨울철에도 자외선 차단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자외선은 계절에 상관없이 피부 노화의 가장 큰 주범이므로 외출 시에는 반드시 자외선 차단제를 얼굴뿐만 아니라 목, 손 등 햇볕에 노출되는 모든 부위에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SPF 30 이상, PA 이상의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으며 덧발라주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흐린 날이나 실내에서도 자외선은 존재하므로 날씨나 장소에 상관없이 자외선 차단제를 습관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은 피부 건강에 든든한 버팀목이 됩니다. 실내 습도를 적절하게 유지하기 위해 가습기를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균형 잡힌 식단을 통해 비타민과 미네랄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특히 비타민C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피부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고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충분한 수면은 손상된 피부를 재생하고 회복시키는 데 필수적이므로 매일 밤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개인의 피부 타입에 맞는 맞춤형 관리법을 실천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건성 피부라면 히알루론산이나 글리세린과 같은 보습 성분이 풍부한 크림이나 오일을 사용하고 지성 피부라면 티트리 오일이나 살리실산과 같이 유분 조절에 효과적인 로션이나 젤 타입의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민감성 피부라면 인공향료나 색소, 파라벤 등이 첨가되지 않은 저자극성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레티놀 또는 하이드록시피나콜론, 레티노에이트 HPR 성분이 함유된 제품은 피부 탄력 증진 및 잔주름 개선에 탁월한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함량 제품은 피부에 자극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처음 사용할 때는 반드시 낮은 농도부터 시작하여 피부 적응도를 높여가면서 점차 농도를 높여가는 것이 현명합니다. 또한 비타민이나 코엔자임 Q10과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된 토너나 세럼을 꾸준히 사용하여 피부 노화를 효과적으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 피부 상태가 악화되거나 특별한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주저하지 말고 피부과 전문의와 상담하여 정확한 진단을 받고 적절한 관리법을 찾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전문의는 첨단 장비를 통해 개인의 피부 상태를 정밀하게 진단하고 그 결과에 따라 맞춤형 관리법과 치료법을 제시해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건강한 피부는 건강한 신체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꼼꼼하게 확인하고 피부 건강과 관련된 문제점을 조기에 발견하여 적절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지역사회, 교회, 한인회 또는 다양한 동호회 활동 등 적극적인 사회활동을 통해 정서적인 안정과 사회적 연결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걷기, 수영, 요가와 같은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을 주어 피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소중한 정보들이 시니어 여러분의 건강하고 아름다운 겨울철 피부 관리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언제나 건강하고 빛나는 피부를 가꾸시면서 더욱 활기찬 노후를 보내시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